Butterfly guard에서 숄더 크런치라고 이렇게 잡는 내용이 있거든요. 이렇게 잡으면 이 자체만으로 넘길 수도 있고, 그 고든 라이언이라는 선수가 되게 잘하는 이제 기술이자 패턴인데 이걸로 넘길 수도 있고, 상대 일어나면 뭐 밑으로 레그 락으로 진입할 수도 있고. 그래서 요거 잘 배우고 나면 아마 가드하면서 no-gi라서 뭐 그립 모르겠다 이런 말이 쏙 사라질 겁니다 아마. 그래서 생각 맞아요. 잡는 거 먼저 해볼 건데, 뭐 여러 가지 combination보다는 잡았을 때 상대방이 굉장히 불편해야 됩니다. 예, 뭐 combination 생각하지 마시고 이쪽으로 놔줄까? 잡았을 때 처음에 두 겨드랑이를 잡거나 혹은 이렇게 겨드랑이 하나 목 하나 잡을 거거든요. 처음부터 이렇게 결국에 사실 이렇게 잡는 게 우리 주목적인데 이렇게 처음부터 잡기 힘듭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잡거나 혹은 이렇게 잡거든요. 이렇게 잡는데 상대방이 우리 힘을 쓰려면은 코어가 약간 이렇게 앞으로 말려 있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해서 힘을 쓰죠. 근데 특히 흉추, 경추, 흉추 부분이 약간 이렇게 뒤로 이렇게 신전해서 약간 힘을 쓸 수 없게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그리고 그립은, 이 그립은 조금 뭐 사람의 팔 길이에 따라 다르긴 한데 이 그립은 좀 힘을 많이 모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조금 더 가서 보통 이렇게 손목 그립으로, 손목 그립 혹은 뭐 이렇게 나비 <laughs> butterfly guard 그립이라고 <laughs> 부르기도 한데, 이렇게 해서 쪼아서 이렇게. 그래서 보통 겨드랑이 두 개 밑에는 이렇게 잡아도 되겠죠. 왜냐하면 이렇게 제가 처리할 부분이 좀 이렇게 둘레가 기니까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 발은 상대를 계속 밀고 불편하게 옆으로 스트레치 시켜주고 밀고 해서 상대방이 이렇게 돼야 됩니다. 이렇게 되게 상대방 이렇게 했으면 힘이 세고요. 이렇게 애초에 이렇게 만들어야 돼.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 손으로 이렇게 이쪽 팔꿈치가 올라가면서 이렇게 바꿀 거고, 이렇게 되게 이쪽은 이렇게 있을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있을 필요 없고 오히려 여기 있는 게 좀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팔꿈치 하늘 방향 이렇게, 혹은 여기서 이렇게. 지금은 이제 제가 다뤄야 할 부분이 둘레가 적으니까 좀 더 손이 더 모아져서 이렇게 잡아야겠죠. 이런 식으로. 혹은 뭐 손목 그립 이렇게 잡아도 되고요. 이렇게 그래서 제 팔 약간 스트레치 시켜줘서 상대방 되게 불편하게 만들고, 여기서 상대 좀 움직이기 힘들죠. 이때 이제 이 손은 이렇게 옮겨서 이쪽 겨드랑이 팔 쪽 팔꿈치가 하늘 가게, 그 다음에 이렇게 되도록. 이렇게 되면 제압이 된 겁니다. 여기서 이제 뭐 스윕하거나 뭐 하거나 이렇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진입하는 어떤 손싸움은 조금 이따가 한번 해볼 거고, 지금은 두 겨드랑이 먼저 파서 상대 불편하게 만들어 놓고 다리 stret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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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켜놓고 여기서 이제 팔 하나로 바꾸고요. 두 번째는 목 하나 팔 하나 잡고 또 스트레치 스트레치 시켜서 이렇게. 이때 항상 이렇게 내려가면 안 됩니다. 이쪽에 내려가면 상대방이 도망갈 수 있거든요. 겨드랑이 판 쪽 팔꿈치가 이렇게 하늘 쪽으로 이렇게 봐야 돼요. 꼭 완전 하늘 볼 필요는 없지만 약간 높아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상대방이 잡혔을 때 굉장히 불편한 느낌 나도록 서로 한 번씩 요거만 먼저 한 3개씩 연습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이제 butterfly guard에서 들어가는 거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butterfly guard에서 들어갈 수도 있고 혹은 half butterfly guard에서 좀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이제 sweep할 건데 우선에 또 정확하게 잡는 거 먼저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두 겨드랑이 먼저 잡히는 경우는 언제냐면은 상대방의 손 오잖아요. 이렇게 두 손 같이 V자가 하늘로 향해서 상대방이 이렇게 돼서 밑으로는 뺄 수 없고 이렇게 위로 이렇게 빼야 되잖아요. 이렇게 되게 상대방 손이 계속 올라가게 만들어야지 제가 underhook을 차지할 수 있어요. 이렇게 잡으면 상대방이 저보다 더 밑으로 이렇게 뺄 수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제가 underhook 잡기 힘들겠죠. 그래서 이렇게 잡고 상대방이 위로 막 손 빼내려고 하면 이렇게. 그래서 계속 그냥 저는 밑만 계속 차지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여기서 제 엉덩이가 뒤꿈치에 가까이 붙으면서 쑥 들어가서 상대방의 손 짚게 만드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되게. 그러면 바로 파지죠. 그 다음에 이 다리 적당히 컨트롤하면서 돌아와서 이렇게 잡아주고 불편하게 계속 해주다가 어느 시점에서, 시점도 중요합니다. 이거 그냥 대충 여기서 훅 빼려고 그러면 상대 팔 훅 빼버리잖아요. 그래서 불편하게 불편하게 막 만들어주고 머리도 딱 붙이고 있다가 이게 이렇게 딱 끌고 와서 딱 잡아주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래서 두 겨드랑이 팔 때는 뭐 여러 가지 딴 방법 평소에 자기 좋아하는 방법 쓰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붕 들어가서 하셔도 되고, 혹은 하나 쓸 때는 상대방이 특히 목 이렇게 컨트롤 많이 하는 사람도 있잖아. 막 제 이렇게 흔들어 가지고 이제 막 body lock pass 같은 거 잡으려고 해서 하나가 계속 들어오잖아요. 하나가 계속 들어오는 게 이제 되면은 이렇게 잡습니다. 이렇게 잡아도 되고 이렇게 잡아도 되고 이렇게 혹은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이거 뭐 미국 애들은 브리또 그립이라 그러는데 브리또 이렇게 막 이렇게 먹잖아요. 이렇게 은박지 벗겨가지고 이렇게 먹는데 우리는 아무튼 김밥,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거 위로 스트레치 시키면서 그러면 이 손, 이 손 동시에 짚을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돼. 그 다음에 잡고 내려와서 불편하게 불편하게 해주다가 이렇게 지금 이쪽도 이렇게 붙여줘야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한 손 할 때는 이쪽 오른손이 계속 오는 게 예상되면은 이제 잡고 잡고 이렇게 혹은 이렇게. 이것도 금방처럼 들어갈 때 엉덩이 멀리는 절대 안 들어가집니다. 제가 상대 중심 밑으로 훅 들어가야지. 당겨지고 잡고 앉아서 불편하게 계속 스트레치 해주다가 여기까지 딱 이렇게. 여기서 스파링 때는 너무 꽉 누르지 마세요. 누르는 부위는 이거 어깨 뼈보다 약간 밑에 부분 있거든요. 여기 딱 누르면은 되게 불편합니다. 이렇게. 완전 딱 제압된 느낌이에요. 이렇게. 근데 너무 꽉 누르지 마세요. 스파링 할 때는. 시합할 때는 뭐 꽉 누르도 뭐 상관없는데 어깨가 뚝 하고 뭐 어깨는 다치면 진짜 쉽게 안 나는 부위거든요. 저도 어깨로 되게 고생 많이 하고 해서. 오케이. 팔꿈치는 암바 당해도 나중에 기억도 안 납니다. 굉장히 깨끗하게 다 났거든요. 저도 암바로 뭐 다친 적이 옛날에 뭐 되게 많았을 텐데 언제 다쳤는지 기억이 하나도 안 나고, 발목도 괜찮아요. 발목도 운동선수들, 뭐 유도 선수들 보면 이게 칭칭하고도 막 시합 다 하잖아요. 왜냐면 근육들이 많아가지고 다 커버 가능하거든요. 빨리 낫고. 근데 어깨는 한 번 나면 언제 다쳤는지 다 기억납니다. 이거 몇 년도에 다쳤는지 <laughs> 막 다 기억나는 정도거든요. 무릎도 되게 안 나요. 무릎도 수술해야 되거나 이 기능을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가지고 제 생각에 어깨랑 무릎은 진짜 조심해야 되고, 팔꿈치, 손목, 뭐 발목 정도는 <laughs> 어느 정도 괜찮은데 아무튼 어깨 되게 조심해주세요. 예, 어깨는 진짜 안 나니까. 그래서 빨리 한번 해보자면은 두 손 올 때는 하나, 그 다음에 상대방 이렇게 빼려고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머리 붙이고 불편하게 이렇게. 그 다음에 한 손 올 때는 계속 손싸움 해주다가 여기까지 한번 그립 싸움 뭐 하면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하나, 둘. 진도를 굉장히 천천히 나가고 있습니다. 좀 이 하나 잡더라도 정확하게 잡으려고 여러 가지 막 combination 안 하고 요거 잡는 것만 지금 좀 세세히 하고 있거든요. 한 번만 더 줄까요? 여기서 잡았을 때 상대방이 빠져나가는 루트들이 있습니다. 거의 일정하게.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어깨 잡았죠? 이렇게 잡았을 때 지금 이쪽은 제가 당기고 있고, 항상 주짓수는 밀고 당기기 위해서 상대방이 딱 고정돼야 되잖아요. 예를 들면 뭐 그 도복대도 손은 당기고 발은 밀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상대방이 팽팽해야지, 두 개 다 밀거나 두 개 다 당기면은 상대방이 컨트롤 안 되고, 항상 모든 게 마찬가지예요. 항상 모든 부위를 본능적으로 계속 뭐 이렇게 굳이 가드뿐만 아니라 뭐 side control, back 이런 데서도 계속 밀고 당기기로 상대 계속 불편하게 해줘야 돼요. 그래서 좀 잘하는 분들이랑 스파링 해보죠. 좀 되게 유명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 하면 딱 하면은 진짜 발가락 손가락 하나 끝까지 다 쓰면서 온몸 부위를 다 밀고 당기기 계속 불편하게 하거든요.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특히 제가 최근에 그 라클란 자이스란 그 호주 그 친구랑 스파링도 하고 막 이렇게 해봤는데, 와, 진짜 발가락 손가락 하나 각 각도까지 전부 다 쓰면서 상대 계속 불편하게 한다는 걸 이렇게 좀 진짜 느꼈습니다. 그래서 한번 그렇게 한번 해주시고, 이 숄더 크런치 상태에서 상대방이 좀 어이없이 이 밀고 당기기를 이제 없애는 방법이 막 이렇게 하다가 순간 네가 close guard 훅 들어와 봐. <laughs> 이렇게 들어오면은 close guard 들어오면 뭔가 좀 뭐 위험한 곳으로 스스로 들어간 것 같잖아요. 근데 순간 제가 밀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되게. 그러면서 밀 게 없죠. 못 미니까 상대방이 저한테 딱 달라붙어서 여기가 좀 느슨해져요. 그러면 이 팔 빼봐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빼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 연습을 상대방이 뭐 100%까지 아니더라도 close guard 안으로 밀고 들어오려고 막 해주시고, 저는 close guard 안으로 못 들어오고 계속 컨트롤 하면서 상대는 들어오려고 그러고 저는 밀고 해서 한 20% 정도로 들어오려고 해볼까? close guard 안으로 들어오려고. 저는 계속 못 들어오게 이렇게 계속 붕붕 띄우기도 하고, 골반 밀기도 하고, 들어오면서 결국에 딱 요 상태 만드는 연습 있죠. 요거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이 숄더 크런치에서 제가 요 어깨 잡힌 어깨 부분이 이렇게 약간 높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이 어깨 부분이 세희가 낮게 만들어봐. 이렇게 만들면 압박이 안 됩니다. 그래서 손 밑으로 쑥 빼봐 팔꿈치 이렇게 빠지거든요. 이렇게 빠지니까 상대방은 close guard를 밀고 들어오거나 아니면 각도를 교묘하게 이렇게 바꿔가지고 팔꿈치 밑으로 쑥 빼거나, 혹은 제가 좀 압박이 작을 때 여기서 그 순간 손 싹 돌려가지고 이렇게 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오모플라타 주듯이 약간 이렇게 쑥 뺄 수도 있거든요. 그럼 이거는 약간 제가 좀 미숙할 때 나오는 거고, 나머지 두 개는 제가 컨트롤 좀 잘할 때도 나올 수 있는 거라서 한번 우선에 그냥 여기서 미숙하게 있어 볼게요. 훅 이렇게도 한번 빼보시고, 그 다음에 제가 조금 잘 있을 때 close guard 안으로 탁 다리 돌려가지고 들어와서 팔 또 빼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높낮이 어깨 부분이 잡힌 어깨 부분이 높아야 되는데 그걸 낮추고 <laughs> 팔 빼고 이런 식으로 낮추고 나서 낮춰지죠. 그럼 좀 위험해요. 이거 발목 잡고 크로스 페이스잖아요. 바로 패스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잘못해버리면 이렇게도 한번 해보시고, 밑에서는 이렇게 당할 수 있구나 느끼면서 한번 이거 안 당하게 서로 그냥 한 번씩 한 번씩 한 번씩 좀 재미나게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자, 이제 마지막으로 진짜 sweep을 해보겠습니다. 이 시합 때 나오는 고든라이언이 부셰샤 넘긴 sweep 있죠. 그 sweep을 수행 한번 할까요? 여기서 잡혔습니다. 이렇게. 만약에 상대방이 완전 제압이 돼가지고 거의 탭치기 직전까지 갔어요. 이렇게 되게 돼요. 이렇게 되면 이쪽으로 넘길 수도 있긴 하거든요. 이쪽 발 차면서 이렇게 되게 돼요. 근데 이 손이 사실 살아있어가지고 상대방은 조금 버팁니다. 이렇게 되게 이쪽은. 네. 사실 이쪽으로 넘겨줘야 돼요. 그래서 아까 이쪽이 낮아지면 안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제압이 다 된 상태에서 뒤로 뒤로 빠지면서 골반 짚고 이렇게 하면서 마지막에 제 의지에 의해서 이렇게 낮아지는 건 되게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 손이 잡혀있기 때문에 마운트까지 충분히 탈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못 밀어내거든요. 한 손으로는 밀어내기 되게 힘들어요. 이렇게. 그 다음 마운트까지 딱 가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sweep 장점은 시합 때 보더라도 상체가 제압되기 때문에 딱 sweep하고 나서 상대방이 빼고 다시 가자는 게 아니라 거의 마운트까지 바로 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컨트롤해서 계속 뒤로 불편하게 불편하게 탭을 받거나 혹은 이쪽으로 sweep하는 모션 취해주다가 상대방 불편해서 이쪽으로 싹 오거든요. 그때 이제 바로 세영이 무릎부터 겨드랑이까지 그 직선이 되게 만들으시면서, 사실 이때 이 발의 역할은 되게 적습니다. 이 발은 그냥 살짝 그냥 도와준 정도고 빵 차서 이렇게 넘기는, 이렇게. 그 다음 마무리까지 해서 빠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옵션 여러 가지 이렇게 할 수도 있고, 혹은 상대방의 목 계속 막 불편하게 해주다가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